요즘 혼자 여행하는 사람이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이제 숙박업에서도 1인 고객은 작은 시장이 아니라 점점 비중이 커지는 중요한 고객층이 됐죠. 먼저 기존 객실 중 일부를 1인 전용 룸으로 리뉴얼해보세요. 작지만 아늑한 공간, 따뜻한 조명, 미니 테이블 하나만으로도 혼자 머무는 고객은 큰 편안함을 느낍니다. 체크인은 무인 키오스크, 안내는 문자 자동 발송으로 비대면 시스템을 강화하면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서비스도 세심하게 준비하세요. 객실에는 커피 캡슐과 소형 전자레인지, 1인 전용 조식 트레이, OTT TV와 독서 등을 더하면 혼자서도 충분히 즐겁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 QR코드 매뉴얼이나 카카오톡 챗봇 안내로 혼자 이용하는 고객의 문의 부담을 줄여주세요. 마케팅은 해시태그 혼자 여행 해시태그 1인숙소로 집중 노출하고 리뷰 이벤트나 평일 할인으로 재방문을 유도하세요. 혼자 머무는 시대. 이제 1인 고객은 선택이 아니라 숙박업의 새로운 중심 고객층입니다.